Made a mistake last night. Maybe I can make it right. Said I'm closer, baby. We can talk about it. No need to be mad. Hate to see you sad. 'Cause I know I'm crazy, crazy about you, crazy about you.
I know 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 enough. It's just how I show my love. Darling, can I live it up with you? I know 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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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Darling, can I live it up with you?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원래 방송 못한다고 공지를 썼었는데 시간이 돼가지고 짬 나갔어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요즘 제가 보트 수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원래 방송을 못하는 거였는데 다행히 또 시간이 나가지고 필드 나오게 됐습니다. 짬나 한 2시간 정도 바짝 한번 지져볼게요. 여러분들 갑시다. 아, 지금 릴도 다 정비 맡겨가지고 <laughs> 나 옛날에 입문 막 초보자 때 쓰던 릴이야. <laughs> 이 릴을 몇 년 만에 다시 들었는지 모르겠네. 이쪽에 안 나오면은 중류 한번 가봐야겠다. 상류 한번 찍어보고 해물 쫄쫄쫄 나오니까 저기 한번 지져보고. 오케이! 여기도 있구나. 사이즈 좋아요. 일로와 이 새끼야. 그렇지.
입질을 막지마. 와, 런커다. 런커다, 런커다. 첫 고기 런커. 미쳤다. 자, 보세요, 여러분들. 한방 아니겠습니까? 시즌 72호입니다. 볼 것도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아, 쭉 빨고 들어가네, 그냥. 입질도 없이. 아, 미쳤다리. 와, 빵 봐봐. 자, 계측. 더블린 거, 더블린 거. 딱 닫고, 51 정도 되네. 딱 당기고. 51 정도. 윗꼬리가 51 정도. 야, 근데 빵 봐봐. 빵이 미쳤어, 얘가. 나 손 큰 편인데 빵이 미쳤네, 얘가. 2030g. 2030g. 2kg 오버네요. 자, 히트 채비, 프리리그 훅은 와이드갭 3호, 그 다음에 sinker는 8분의 3온스, 그 다음에 라인은 카본 16파운드, 사용 장비는 릴은 8점대, 로드는 헤비대 사용하고 있어요. 아, 나이스하네. 짬낭 나왔는데 이게 뭐야. 자, 시즌 72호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미쳤네. 역시 한 방 있어, 여기는. 어? 여기는 역시 한 방 있어. 자, 수문이는 울죠. 우리 편집자는 울죠. <laughs>
We will be closed in 1 month for Ice Festival.
야, 나오는 걸 어떡하냐. 어? 나오는 걸 어떡하냐. 성엽 형님 왔어요.
나오는 거 어떡해. 몰라, 이거 하도, 이거 되게 오래전에 감아놓은 라인이라서 뭐 기억도 안 나요. 먹었다, 먹었다. 오케이. 짜치. 오. 있긴 있네, 탕물. 이 흙탕물에도. 백조기. 백조기, 백조기. 한 마리 추가합니다. 런커 많이 잡는 방법은 내가 얘기했잖아. 1년에 차 6만 킬로 타라고. <laughs> 자, 먹었다. 우와! 야야야, 가만있어. 풀어, 풀어. 니가 풀어. 그렇지. 어! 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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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쨘다. 뭐야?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사이즈 개 좋아. 어, 빠졌어. 미쳤어. 얘 뭐야, 방금? <laughs> 와, 이게 뭐야? 깜짝 놀랐어. 미쳤나봐. <laughs> 윤성훈 보고 있나? 너 때문에 배스 낚시에 빠져서 지금 라이브까지 보고 있다. <laughs> 윤성훈 님이 어? 뽕을 맞추셨나 보네. 아, 오늘은 수리 못했고 제대로 내일 또 수리하러 가야 돼. <laughs> 보트 수리하려면 멀었어, 여러분들. 좀 기다려. 어? 당사자가 미치는 거지. 어? 기다리는 사람도 막 미치겠지. 근데 당사자는 어떻겠어. 난 죽을 것 같아 지금. 돌아버릴 것 같아. 와, 배 좋아. 그렇지. 우럭봉이라 이 새끼야. 내가 거기 하나 짱 박혀 있을 줄 알았지.
자, 생활유역교에서 떨보니까 폴링에 받아먹은 배스. 가자. 가자. <laughs> 뭐야. 아, 낚시줄, 씨. 아, 이놈의 낚시줄 진짜, 씨. 개스트레스야, 이거 진짜. 합사네, 또 합사야. 이 사람도 프리리그를 했구만. 아, 개스트레스야, 진짜. 응, 싱커 게이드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요즘에 보트를 안동호 빨리 띄우려고 수리하는 기간이라서 오늘 유튜브 커뮤니티에 방송을 못한다고 했는데 짬낚 시간이 나와가지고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또 운 좋게 런커 한 마리랑 고기들 좀 보여드릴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네요, 다행이야. 하여튼 여러분들 이제 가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른 필드에서 여러분들에게 대리만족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았어요. 고마워요. 빠이빠이.